자, 오늘 정말 칼바람입니다. 오늘 또 아침에 영하 7도로 떨어진다 그랬죠? 요거 행콕만 도전하고 갑시다. 안 되면 말고. 행콕 하나만 한번 멋지게 뽑아볼게요, 제가. 잠깐만요. 옆에 가게에서 어따, 이건 또 뭐래요, 이름이?
네, 불족발입니다.
불족발입니까?
감사합니다.
와, 숯불에다가 진짜 제대로 한번 그 냄새가 어머 어머 어머. 아, 여러분 어떻게 인형 뽑기 하고 집에 들어가서 술 먹방 해야 되나 이거? 아, 미치겠네 또. 와, 잘 보고 갑니다. <laughs> 자, 그러면 행콕 요거 도전 한번 해보죠. 아우, 손 시렵다 진짜. 벌써 손 시렵다 벌써. 어우. 자, 이것도 지금 파킹이 양 사이드에 있는데 쌍파킹인데 일단 한번 밀어보죠. 포장해 가면 식어서 맛이 없어요. 아이고, 진짜 안 밀리네. 아, 무한도전 피규어는 별론 것 같아. 밀린다. 좋아요. 아, 무도 가자고요? 이거 뽑으려면 오래 걸려. 이거 또 각도 맞춰야 돼서. 아, 행콕 하기로 했잖아. 잠깐만, 일단 행콕 해보고. 들어갔어요. 무한도전 뭐? 개당 3만원이라고 뭔 개구랍니까? 말이 되는 소리야. 자, 행콕부터. 추천수 436개요. 들어갔어요. 어이구, 안 밀리네요. 잘 들어갔는데. 추워. 이게 잘 안 밀리네. 위쪽으로 한번 공략해보죠. 아이고, 안 밀리네. 네, 아래는 밀려요. 아이고, 틀어지고요. 아, 무도는 내가 안 땡겨서 그래.
자, 위쪽이요. 아이고, 진열판에. 아우, 추워. 4분 남았습니다. 들어갔어요. 아우, 손 시려워. 아이고, 높아졌다. 내가 자꾸 묻어 묻어 하니까 집중이 안 되잖아요. 아, 진짜 손 시렵네. 씨. 들어갔어요. 네, 저건 들어간 거죠. 이미 끝난 거죠. 이제 왼쪽만 남았습니다. 아, 진열판에 살짝 걸렸네요. 아, 손 시려워. 씨. 여기서 그냥 가긴 좀 그렇죠? 한 번만 더 해보고 행콕 뽑아서 후딱 가자. 아우, 추워. 들어갔어요. 조금씩 밀리죠? 손이 막 저린다. 이제 쥐난 것처럼. 위에 밀어볼게요. 아이고, 진열판에. 네, 오늘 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오늘. 들어갔어요! 네, 밀리죠, 조금씩. 좋아요. 다시 아래쪽이요. 얼른 뽑혀라, 진짜 춥다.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네요, 진열판.
안 들어갔네요. 약간 높았어요. 수기한이 한 개 서포터 축하합니다. 자, 왼쪽을 좀 밀어볼게요. 들어갔어요. 정확해요. 네, 이건 뽑은 겁니다. 아, 울산 조국주님도 서포터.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갔어요. 그렇지, 준비하시고요. 그렇지. 아, 오른쪽에 요거, 예, 한 방이면 됩니다. 기다리세요. 들어갔어요. 정확해요. 아, 약간 흔들흔들. 자, 아래쪽으로 한번 공략해보죠. 이것도 좌우로 정확히 맞춰야 되기 때문에. 행콕입니다. 들어갔어요. 자, 위쪽을 다시 공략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 추천 우르르 눌러주시고요. 들어갔어요. 그렇지. 행콕을 뽑아냅니다. 아이고. 행콕 맞아요, 근데? 자, 두 번 남았는데요. 무한도전? 농철? 이런 경우는 좌우로 정확히 맞춰야 돼. 이게 회전축이 돼서 돌아가니까요. 자, 한번 밀어놨는데요. 좌우 잘 맞춰야죠. 네, 그 녀석이요. 아, 돌아갑니다. 야, 이건 1,000원 넣어서 뽑아줘야지. 그지? 이건 1,000원 넣어줘야 1,000원. 1,000원.
아, 약간 우측으로 갔나요? 아닌가요? 약간 우측인 것 같은데요. 그럴 때는 위쪽을 공략해서. 그렇지! 그 녀석이 나옵니다. 아이고. 퀄리티는 좋다.